우리 몸에 좋은 단백질이 풍부한 식품 열 가지. 일. 계란은 아주 높은 생물학적 가치를 가진 단백질의 완벽한 공급원입니다. 이. 생선은 단백질, 오메가삼 지방산, 비타민, 미네랄 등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삼. 가슴살은 콜레스테롤이 낮고 고품질 단백질을 제공하므로 인기 있는 선택입니다. 사. 콩은 훌륭한 식물성 단백질 원천이며 다양한 영양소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오. 아몬드, 호두, 캐슈너트 등의 견과류는 단백질과 건강에 도움이 되는 지방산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육. 고단백이면서도 다양한 유산균을 제공하여 소화 기능과 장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칠. 피스타치오 버터, 아몬드 버터, 캐슈너트 버터 등은 단백질과 지방을 함께 제공하므로 영양가가 높습니다. 팔. 닭가슴살은 저지방 고단백 식품으로 알려져 있으며 운동 성과와 근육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구. 소고기, 돼지고기, 양고기 등은 풍부한 단백질을 제공하며 철분, 아연 등의 미네랄도 함유하고 있습니다. 십. 우유와 유제품은 높은 품질의 단백질과 칼슘, 비타민을 제공합니다.